끝없는 추구 아홉 번째 이야기 구 장 빈 수레가 요란하다. 침묵을 지키면 바보도 현자로 보이고 입을 다물면 우매한 사람도 식견 있어 보인다. 속담. 여러분을 공격하는 사람은 항상 있습니다. 그 중에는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물론 나를 지적해주는 사람이야말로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은 여러분이 꿈을 키워가도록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할 겁니다. 사랑하는 척하며 속도를 늦추라고 하는 사람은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면 이들은 언제라도 여러분을 멈춰 세울 것입니다. 남의 의견을 고려하기 전에 그 의견이 어디서 나왔는지 신중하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남의 조언을 듣기 전에 그가 사는 모습을 보고 따를 만한 가치가 있는지 판단하라는 뜻입니다. 정원의 잔디가 깨끗한지 아니면 잡초만 무성한지 살펴보십시오. 세상에는 넌 대체 얼마나 잘났는데? 라고 묻고 싶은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나는 자신보다 성공한 사람을 비난하고 성공 기회를 제공한 사업을 비하하는 사람들을 경멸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던지는 돌로 견고한 토대를 쌓을 수 있어야 한다. 우리는 거부 반응에 대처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미소를 짓고 다정하게 대하십시오. 최고의 미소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후회할 날이 있을 거야. 이 바보야. 넌 몰라. 넌 거부 반응이 얼마나 큰 자극이 되는지 몰라. 난 절대로 패자가 되지 않아. 비판하는 사람들은 대하는 제일 원칙은 두려워 말라는 겁니다. 찰스 다지슨은 아무도 비난할 수 없는 일만 하려고 하면 큰일을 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논란이나 비판 없이 이루어진 위대한 일은 없습니다. 성공하려면 논란의 중심에 서야 합니다. 여러분은 모든 사람의 사랑을 받지는 못할 겁니다. 모든 위대한 생각은 충돌과 다툼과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마사지 치료사들은 마사지를 받은 사람에게서 긍정적인 기가 나오는지 아니면 부정적인 기가 나오는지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인 자세를 보이십시오. 어떤 일에서든 성공하려면 태도가 중요합니다. 나는 작은 씨앗의 힘을 믿습니다. 우리가 부정적인 씨앗을 뿌리면 수확은 변변치 않을 것이고 긍정적인 씨앗을 뿌리면 풍성한 수확을 얻을 겁니다. 성공은 태도가 좌우합니다. 태도에 문제가 있는 사람은 말만 앞세우지만 좋은 태도를 가진 사람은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실천합니다. 먼저 큰 꿈을 품으십시오. 꿈이 너무 커서 흙더미를 산으로 만들 수 있다는 꿈을 꾸십시오.
절대로 꿈은 흙더미만 하면서 문제는 산더미만 하게 거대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 순서를 바꿔야 합니다. 산을 만들겠다는 태도를 지녀야 합니다. 모든 문제는 흙더미처럼 작게 줄여야 합니다. 어디로 가든지 방향을 정하고 가장 중요한 것을 먼저 처리하십시오. 비밀을 한 가지 알려드릴까요? 그것은 중요한 일을 위해 싸우지 않으면 결국 아무것도 아닌 일을 위해 싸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비난을 두려워하지 마라. 많은 사람들이 편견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뭔가를 하려고 하면 그들은 무엇이 문제인지 꼬치꼬치 말해줍니다. 그런 사람들과 어울릴 필요 없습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신념을 가지십시오. 신념을 빼앗으려는 사람을 멀리하십시오. 드니스 홀리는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난 괜찮은 사람이니까 날 공평하게 대해달라는 것은 내가 채식주의자니까 황소가 공격하지 않기를 바란다는 것과 같다. 또한 프레드 앨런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비난에 진짜 힘이 있다면 스컹크는 지금쯤 멸종됐을 것이다. 비난하는 사람들은 진흙을 던지지만 그것은 자기가 서 있는 땅만큼 그만큼 줄어드는 셈입니다. 비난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비난을 두려워하는 것은 성공에 골인하기 직전에 죽음의 키스를 받는 것과 같습니다. 말만 앞세우는 사람들은 직접 실천하지도 못하면서 다른 사람까지 끌어내리고자 비판합니다. 사람의 됨됨이는 문제에 직면했을 때 무릎을 꿇느냐, 그것을 어떻게 이겨내느냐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공을 잘 떨어뜨리는 사람은 공이 왜 이렇게 잘 튀느냐고 불평합니다. 속 좁은 사람들은 그 생각을 비난하는데 가장 앞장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공을 비난하는 모습을 보면 패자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한 걸음 앞서 나가고 있다면 비난을 각오하십시오. 비난을 두려워하면 아무것도 못하고 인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여러분을 업신여기는 사람들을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들은 단지 여러분을 자기 수준으로 끌어내리려고 하는 것뿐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던지는 돌로 든든한 토대를 쌓을 수 있는 사람만 성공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 얘기가 아니라면 비판가들은 참견도 하지 않습니다. 원수를 사랑하십시오. 하지만 그들을 정말 화나게 하고 싶다면 완전히 무시해 버리십시오. 인격이 부족한 사람은 가르고 가르는 사람은 절대 성장하지 못한다. 내가 처음으로 내 사업을 시작했을 때 나는 온갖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사람들은 내가 어떻게 성공하겠니? 우리가 너를 모르냐? 며 막 비웃고 조, 조소했습니다. 누구나 받아들이기 힘든 것 중 하나는 성공을 하려면 먼저 앞길에 덫을 놓는 친구들을 넘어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게 무엇이든 절대로 안 될 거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나 안 되는 것이지 여러분에게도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평생 욕 안 먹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받아들이십시오. 꿈을 잡기 위해서는 아끼는 사람들의 반대를 넘어서야 합니다. 우습게도 그들은 오즈의 마법사나 산타클로스, 부활절 토끼의 동화 같은 얘기는 잘 믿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은 못 믿겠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누구와 어, 어울리는지를 보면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개와 함께 눕는 사람은 벼룩을 안고 일어날 것이다 라는 속담이 있죠. 이것은 정말 맞는 말입니다. 약한 사람은 친구로 삼기보다는 적으로 삼는 편이 낫다. 조시 빌링즈. 여러분의 꿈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은 여러분의 신념도 존중하지 않을 겁니다. 다행히 여러 번 거절을 당하다 보면 이겨낼 배짱이 생길, 생깁니다. 내가 뭐 대단한 사람인 줄 아나? 절대로 성공 못할걸? 결코 내가 성공하는 일은 없을 거야 라는 말에 신물이 날 때쯤 여러분은 미소를 짓고 돌아서며 얼굴도 못 들게 해주지. 그렇게 말한 거 정말 후회하게 될 거야 라고 말할 수 있게 됩니다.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인격이 부족한 사람은 가르고 가르는 사람은 절대 성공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성장의 길로 들어선 여러분은 마음을 갈라놓으려는 사람에게 작별을 고해야 합니다. 여러분을 반대하는 사람이 아니라 지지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십시오. 승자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준다. 사랑하는 사람들처럼 여러분에게 큰 상처를 줄 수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모르는 사람이야 무슨 상관입니까? 그런데 사랑하는 사람들보다 모르는 사람들은 더 신경 쓰는 사람이 있으니까 안타까운 일입니다. 자니는 모르는 사람들과 함께 사업을 시작해서 제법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한 번은 크리스마스 무렵에 자니로부터 초대를 받아 그의 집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우리 부부는 이제 막 사업을 시작했던 터라 빈털터리였습니다. 자니의 집 뒷, 뒷문에 기대서서 그의 아버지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낯익은 사람이 지나갔습니다. 나는 그 순간 절대 잊지 못할 겁니다. 회색 조깅복을 입고 지나가던 그 사람이 헤이 자니, 잘 지내나? 하고 물었습니다. 나는 벌어진 입을 다물지 못하고 이렇게 말했죠. 저 사람 프라비? 유명한 방송인이잖아. 그래, 그가 우리 동네에 산다고 했잖아. 길 건너편에 사는 사람은 모토롤라 소유자라네. 자, 자니는 내가 듣도 보도 못한 부자 동네에 살고 있던 겁니다. 그가 말하는 친구들은 모두 백만장자들이었습니다. 그 자리에는 그의 처남도 와 있었는데 좀 건방진 친구였습니다. 명문대 출신의 의사인 그는 계속 자신의 의견만 내세우면서 나를 깔아뭉갰죠. 이윽고 아내와 내가 그 집에 나, 그 집을 나와 숙소로 돌아오자 자니가 곧바로 뒤따라왔습니다. 이봐, 아버지가 자네를 아주 마음에 들어 하시더군. 무슨 소린가? 자네가 우리 처남 콧대를 납작하게 눌러주어서 아주 속이 시원하셨던 모양이야. 자네 배짱이 마음에 드셨대. 어떻게 해서든 자네를 집으로 다시 데려오라고 하시네. 결국 우리는 자니를 따라 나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부자들은 남의 시선이나 생각에 구애를 받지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가진 것이 부족하다고 그다지 내세울 것도 없는 나를 친구로 대하는 데 있어서 그들은 전혀 남의 시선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자니의 친구인 백만장자들 역시 그런 것에 신경 쓰는 눈치가 아니었습니다. 그때 나는 부자들의 사고방식이 얼마나 힘이 있는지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큰 사람은 큰 생각을 비웃지 않습니다. 나는 빈털터리 친구들이 나를 업신여기고 비웃는데 백만장자들은 나를 친구로 받아주고 가능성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어느 쪽 말을 들어야겠습니까? 여러분은 어느 쪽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힘을 주, 실어주길 바랍니까? 성공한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힘을 주고 자기들과 같은 생활 방식을 누릴 수 있게 도움을 주길 바랍니까? 아니면 빈털터리 친구들이 어떻게 하면 빈털터리가 되는지 가르쳐 주기를 바랍니까? 승자들은 도전을 당당히 받아들입니다. 꿈을 먹고 살면서 도전을 즐기는 거죠. 누군가 넌 못해라는 말을 하면 대부분 승자들은 착하고 조용하기 때문에 싸움을 하거나 그 자리에서 반박하지는 않습니다. 대신 밖으로 나아가 꿈을 이루려고 더 노력하죠. 그런 다음 인생, 인생의 다음 목표를 향해 달려갑니다. 아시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승자들의 대응 방식이자 큰 차이를 만드는 비법입니다. 과거의 상처가 아니라 미래의 꿈으로 살아라. 초등학교 시절 어떤 못된 친구가 때렸을 때 눈물을 보이면 그 친구는 계속해서 괴롭힙니다. 이런 나쁜 녀석들이 여러분을 욕하도록 내버려두면 이미 게임은 끝난 겁니다. 아마도 만날 때마다 쫓아다니면서 괴롭힐 겁니다. 그것이 바로 사람의 심리이기 때문에 나는 어떤 나쁜 사람이 다른 사람을 괴롭힐 때마다 도와주려고 애, 애를 씁니다. 맞은 사람에게 용기를 불어넣고 힘을 북돋아 줍니다. 그가 싸움을 포기하면 자신의 가족과 아이들을 배신한 셈이라는 점을 가르쳐 줍니다. 바로 지금이 여러분의 내면에 잠자고 있는 영웅을 깨울 유일한 기회입니다. 지금 나는 사람들이 포기하든 계속하든 모두 사랑합니다. 어떤 결정을 하든 나에게는 별 상관없으니까요. 그러나 그 결정 하나로 그들의 인생은 크게 바뀔 겁니다. 모든 승자들은 자신이 주기적으로 얻어맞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아픈 상처를 움켜쥐고 계속 앞으로 나아갑니다. 사업이 커질수록 더욱 어처구니 없는 일을 겪게 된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그래도 계속 나아갑니다. 그들은 과거의 상처로 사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꿈으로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처를 이겨내지 못하고 예전의 직업으로 돌아가고 맙니다. 포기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답을 찾았지만 전혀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은 입만 현명하지 머, 머리 회전은 느린 사람들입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은 항상 내가 못하는 것을 지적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지적해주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심지어 내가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한 사람들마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덱스터야, 너처럼 말도 어눌하고 교육도 못 받은 사람이 설사 성공한들 누가 너를 알아주겠니?
승자가 승자를 알아줍니다. 패자는 결코 승자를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들은 늘 여러분이 실패할 거라고만 합니다. 넌 실패자야. 서, 절대 성공하지 못할걸? 그럴 때는 얼굴을 똑바로 보면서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너야말로 성공하지 못할걸? 난 절대 너 같은 사람이 되지 않겠어. 내가 실패할 거라고? 거울을 너무 많이 봐서 나도 저 같은 줄 아나 보, 아는 모양이지. 크게 성공한 사람들은 넌 실패자야, 넌 실패할 거야 라는 말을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내가 아는 성공자들은 자네는 할 수 있어, 자넨 꼭 성공할 수 있어 라고 말합니다. 성공의 쉬운 길은 없다. 더 많은 것을 이뤄야겠다는 결심을 하는 순간부터 누군가가 어려, 여러분의 꿈을 훔치려 할 겁니다. 여러분이 틀렸다고 할 겁니다. 하지만 잊지 마십시오. 비판을 두려워하면 아무것도 못하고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빛나는 자리를 원한다면 그 자리로 가는 길에 물집도 생기, 좀 생기고 얼굴에 모래를 뿌리는 사람도 있을 것임을 각오해야 합니다. 비난은 여러분이 옳은 일을 하고 있다는 확신이 있을 때는 오히려 칭찬이 됩니다. 성공의 쉬운 길은 없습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얻어맞고도 쓰러지지 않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진정한 성공은 여러분이 강해졌을 때 얻어집니다. 여러분을 비웃는 사람 때문에 꿈을 포기한다면 다른 일은 또 다른 이유 때문에 그만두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을 비웃는 사람은 항상 있습니다. 그냥 실컷 비웃으라고 내버려 두십시오. 여러분은 승리하겠다는 각오로, 각오를 다지고 앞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은 내 경험담입니다. 중요한 건 비평가가 아니다. 강한 사람이 어떻게 흔들렸는지 지적해내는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라는 말을 하는 사람이 아니다. 정말로 박수를 받아야 할 사람은 현실에 뒹구는 사람이다. 피범벅이 된 얼굴로 용감하게 싸우는 사람, 넘어지고도 또 넘어져서도 위대한 열정을 가치 있는 일에 헌신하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들은 결국 위대한 성공의 열매를 맛보게 되고 설사 그렇지 못해도 용감하게 도전하다 패배했기 때문에 승리도 패배도 모르는 냉소적이고 소심한 영혼들과는 결코 자리를 같이 하지 않는다. 테, 테오도르 주, 루즈벨트. 기억하라. 등 뒤에 욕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보다 두 걸음 앞서 있다는 뜻이다. 여기까지 끝없는 추구 구 장이었습니다. 구 장은 조금 길었네요. 요런 챕터별로 봐도, 어, 보면, 음, 다른 사람들 말에 너무 의존하거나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들에 너무 흔들리고 하지 말고 빨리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빨리 포기하거나 그렇게 하지 말고 꿈을 가지고 앞으로 가라는 내용으로 나온 것 같아요. 정말 뭐 성공에 쉬운 길은 없다는 게 정말 맞는 말인 것 같고 앞으로 나간 승자들을 따라 하다 보면 결국은 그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승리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주위에 보면은 진짜 좋은 뭐, 음, 참견이 됐던 나쁜 참견이 됐던 참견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고, 그 분들이 잘 될 거야 응원을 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야 뭐 그런 거를 하냐라고 걱정해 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게 걱정해 주시는 분들은 그냥 그 걱정을 받아들이고 그냥 두려워하지 않고 자기 꿈을 어, 위해서 목표와 어, 그 목적을 설정하고 앞으로 나아가면 그 꿈은 반드시 성취될 거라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음, 보면은 여기에는 부자들의 습관이 오늘은 이제 아홉 번째 습관이었고요. 내일은 열 번째 습관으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일단 구 장의 제목은 빈수레가 요란하다였는데 왠지 모르게 되게 마음에 와닿네요. <laughs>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